시작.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깨워주시고 마음의 교회를 향하여 달려가서 주님이 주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다는 선한 생각들을 가득 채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기도할 부분이 참 많습니다. 우리 가정을 보아도 교회를 보아도 미국 나라를 보아도 기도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부분에 기도 지원을 하라고 하는지 깨어서 말씀을 잘 듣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풍성히 기도하고 일어설 때는 마음의 하늘에 평화를 안고 일어서는 복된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종을 붙들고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특별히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 성경은 내려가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이 코로나에서 오렌지 카운티로 내려가는 길, 우리 프리웨이를 타면 쭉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어느 정도 내려가는가 이렇게 지리를 보니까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 미터에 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이 평야 지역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산 위에 있는 도시 예루살렘이 칠백 미터, 해발, 해발 칠백 미터. 근데 여리고는요, 마이너스 사백 미터예요. 그러니까 보통 땅보다 마이너스 사백 미터까지. 그러니까 바닷물보다도 사백 미터 더 내려가 있는 도시. 그러니까 얼마나 이 비탈진 길이겠습니까? 근데 거리가 한 이십 마일 정도 돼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거리가. 짐작이 되죠. 근데 별명이 붙어 있는 길이에요. 피의 길이다.
그 길 이름이 피의 길이다. 무슨 말입니까? 곳곳마다 바위들이 많이 있는데 그 바위 뒤편에 강도들이 숨기가 좋은 곳이. 그래서 강도들이 숨어 있다가 내려가는 사람들 때리고, 그 당시에 옷이 비쌌는데 옷을 통째로 벗겨갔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얻어맞고 다 뺏겼죠. 근데 마침 그때 제사장이 그 곁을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 제사장이 보고는 얼른 피하여 딴 곳으로 가버립니다. 왜 제사장이 그렇게 했을까? 이 제사장은 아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제사장이 시체 가까이 가서 만지면 성전에 일주일 동안 제사를 못 지내는 거예요. 아마 그것 때문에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도망을 갔는지는 모르지만 그것을 빤히 쳐다보고는 피하여 갔다. 성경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지켰는지 모르지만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계명은 어긴 셈이죠. 그다음에 레위인이 또 지나가다가 딱 봅니다. 보고는 그 사람도 피하여 도망을 갑니다. 오늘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삼십이 절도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가는 사람이 오늘 우리 주변에도 참 많습니다. 레위인은 그 당시에 상류층에 해당되는 사람이고 엘리트예요. 여기 있다가 내가 사람 죽인 것으로 누명을 쓸지 모른다, 이 생각을 하고 도망갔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 여기 두 사람은 비정한 사람을 나타냅니다. 비정한 사람. 근데 이 비정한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요, 오늘 미국 사는 우리 사람들이 대부분 다 비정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주일날 교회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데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그런데 우리 주변에 강도 만난 사람이 꽤 많아요. 아니, 목사님, 오히려 내가 강도 만난 사람인데요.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은 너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 이웃을 찾아보라고 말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 저는 병원에 가서 어떤 분을 만나니까 I have no reason to live more. 목사님, 나는 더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 저한테 이야기해요. 그분은 목사 왔다고 저한테 웃으면서 반겼는데요. 속에는 죽고 싶다는 겁니다. 더 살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그런가 알아보니까 남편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런 유형의 사람이 모양만 다르지 꽤 많습니다. 정신병 치료한다고 약을요 계속 먹어요. 계속 먹어요. 본인의 문제인지 정말 남편의 문제인지 자식 문제인지 우리 밖에 사람은 알 수 없잖아요. 가정사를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고 직장에 일어나는 일들을 알면 우리가 얼마나 알아요. 여러분, 겉으로는 웃는데 속으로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 참 많습니다. 죽고 싶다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어떡합니까? 자기 지금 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해요? 그를 보고 똑같이 봅니다. 그를 보고 그 다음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마음이에요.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어요. 어떻게 해요? 올리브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붓고 상처난 부분을 싸매어주고 그 다음에 자기의 당나귀에 태웁니다. 여러분, 나귀 위에 두 사람이 타고 가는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한마디로 말하면 희생이 있는 삶입니다. 희생이 있는 삶. 자기 돈을 써야 되지요. 자기 시간을 거기에 투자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은 시간이 날아가고 물질이 날아갑니다. 내 정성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없이 희생한다 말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요, 성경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우리 예수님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친구가 되시는 거예요. 세리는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에요. 죄인 역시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세리나 죄인을 보면 보고 피하여 달아나요, 종종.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과 친구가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되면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때는 주님이 눈물을 씻겨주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요, 강도 만난 사람의 눈물을 우리가 씻겨줘야 돼요. 그래서 주님은요, 원차희 목사가 강도 만난 사람의 눈물을 씻겨주고 있는지, 몇 사람째 씻겨주고 있는지 계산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 땅에 살면서 내 나이가 몇이다, 네, 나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 나이 먹기까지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 그렇게 힘들어하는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경우가 다섯 번인지 열 번인지 스물 번인지 예수님이 카운트하고 계시는데, 과연 주님께서 저를 보고 몇 번 그랬다고 말씀하실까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에 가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형제를 반드시 사랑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종종 뉴스에서 한국, 대한민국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보죠. 그죠? 뭐 엘지에서 무엇을 개발하고 삼성에서 무엇을 개발하고 오늘 미국의 현대, 기아 자동차 다니는 걸 보시잖아요.
우리나라가요, 육이오 사변을 겪은 나라예요. 여러분, 그 저 전쟁터에 그 청계천에 앉아서 형편없는 사진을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그때 유엔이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했더라면, 불쌍히 여겨서 도와주지 아니했더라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 엄청난 혜택을 잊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번에요, 루터교 세계 총회장이 대한민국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했는데 루터교 세계연맹 총장이요, 그 의장이 팔레스타인 난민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이 나라를 세우는 그 순간 팔레스타인은 나라가 없는 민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수도원에 피신을 했는데 그 수도원에서 이 유난이라는 총장 가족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핀란드로 도망가고 거기서 신학을 공부해서 미국 들어가지고 지금 루터교 세계 총재가 된 거예요. 내가 죽을 자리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그 수도원의 수도사가 나를 불쌍히 여겨서 보호해주지 아니했더라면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되어서 오늘 한국에 올 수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눈을 좀 더 크게 떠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나의 격려의 말을 들을 자들, 나의 손에 봉사를 받을 자들이 많습니다. Living as a healer. 상처받은 사람, 치료하는 사람으로 살겠다고 결심하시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